의사들도 먹지 말라는 최악의 음식 3가지. 몸에 좋은 음식을 잘 챙겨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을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. 의사들도 피하는 음식 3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탄산음료입니다. 탄산음료는 간에 안 좋은 과당 덩어리입니다. 과당은 설탕보다 흡수가 빨라 혈당을 올려 고혈압의 원인이 되고 탄산에 포함된 인산염은 칼슘을 배출시켜 골다공증을 유발합니다. 두 번째는 햄, 소시지 등의 육가공 식품입니다. 육가공 식품은 아질산염과 질산염 등을 혼합해 만드는데 이 첨가제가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. 또한 나트륨과 지방 함량이 높아 영양소가 거의 없고 굽거나 튀기는 조리 방법은 발암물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곱창과 막창입니다. 동물성 포화지방이 가장 많은 부위에 해당하며 조리하는 과정에서 쉽게 탈 수 있는데 이때 다이옥신 등의 발암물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또한 높은 지방 함량으로 고콜레스테롤혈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